아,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병오생 말띠 9월 운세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기로 하셨는데, 그동안 병오생 말띠가 좀 약간 고생을 많이 했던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9월에는 좀 어떨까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자, 여러분들, 일단은 말띠 되시는 분들은 성향이 뭐냐면 되게 독립성이 강해요, 이분들은.
아, 독립성이 강한가요?
예, 남의 집 밑에서 일을 해도 자존심을 부려야 되고, 쉽게 얘기하면은 이 고집 때문에 안 될 때가 되게 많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9월 달에 들어와서 사업에 큰 대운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네.
아, 대운이 들어오나요?
예, 그렇죠. 사업하시는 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 그리고 또 예를 들면 내가 뭔가 시작을 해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9월 달엔 대박입니다.
아, 말띠분들은 9월에 뭔가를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그렇죠. 대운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문서운도 너무너무 좋아요.
아,
예, 이직, 이동, 사업, 그리고 직장, 어떤 거든지 간에 문서를 잡기에 되게 적절한 시기다. 되게 좋고 되게 좋은 시기가 들어왔다. 금전이 대박이 나기 시작을 하면서 그동안 못 받았던 것들이 금전의 운이 풀리기를 시작을 한다라고 합니다. 지금 자, 사업하시는 분들 너무너무 좋으시겠어요. 왜냐하면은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내가 지금 좀 이렇게 좀 힘든데, 좀 힘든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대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때는 여러분들 뭐를 해도 잘 돼요. 돈은 나갔다가도 들어오는 거고 들어왔다가도 나가는 거고 이게 돈이거든요. 돈은 쓴 만큼 벌어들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옆에 PD님도 계시지만은 사람이 돈을 못 벌 때도 있고 돈을 벌 때도 있습니다.
예.
10,000원짜리 한 장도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되고 귀인이 들어온다고 했을 때는 그 귀인이 누군지, 근데 귀인이 들어왔을 적에 서운해할 필요가 없어요.
예, 맞죠?
그 귀인이 짠돌이처럼 굴어도.
아, 아,
왜? 한 번에 던져주거든요. 왜냐면 내 사람이라고 생각이 드는 그 순간에 해줍니다. 저도 저희 PD님 내일 옷 사주기로 했어요, 제가. 예, 저 따라다니시면서 지금 전국 8도를 다니시면서 지금 이거 촬영하느라고 지금 속옷도 못 갈아입으셨죠?
예. 예.
며칠 되셨나요?
지금 오늘까지 지나면 3일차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근데 저희가 이 방송이 끝나고 여러분들 이제 내일 또 제주도로다가 제가 또 이제 촬영도 떠나고 굿도 일정이 있어서 2박 3일간 제주도를 갑니다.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은 갔다 와서 올릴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 근데 일단은 병오생 나는 말띠 여러분들은 일단은 문서의 운이 크게 들어왔다는 거. 그리고 제가 제주도 얘기를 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여신을 모시는 도시가 바로 제주도 한라산 500장군의 여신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제주도에 가서 대운을 받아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제주도 하면 어떤 산이 있죠?
제주도는 한라산 아닌가요?
맞죠. 네, 한라산의 500장군이라고 해서 병풍처럼 이렇게 쫙 펼쳐진 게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거기 굳이 안 올라가셔도 괜찮아요. 그냥 앞에서 빌기만 하셔도 소원 성취를 이루어진답니다. 그 다음으로 유명한 데 어디냐면 송당 본향당입니다. 여기를 갔다 오면은 금전문이 활짝활짝 열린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우리 병오생 나는 말띠 여러분들 금전 대박납니다. 화이팅 하시고.
예, 화이팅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대운이 들어옵니다.
예,
자, 문서운도 좋습니다. 자, 이거 연애운 얘기 안 했네요. 연애운도 좋습니다. 자, 제가 앞전에도 얘기했습니다. 8월달에도 좋았다고 9월달도 이 상승세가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이번에 문서를 잡건 뭐를 잡건 잘 잡으셔서 9월달 한 해 잘 보내시기를 박수무당 최기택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